세상 모든 취업 이야기 비밀노트 톡톡. 오늘은 내일코칭의 김태성 강사님과 함께합니다. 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쌤 추석 잘 보내셨어요?
예, 잘 보냈죠. 예, 힘들었어요, 근데.
네.
<laughs> 어, 많이 먹지 못하고 운전만 많이 했죠.
<laughs> 맛있는 거 많이 드셨어요? 네.
예, 예, 길이 너무 막히더라고요.
<laughs> 아, 그렇죠. 이번 추석 좀 그랬습니다.
예,
좀 추석 되면 이런 명절 때는 좀 취준생들이 좀 꺼려 하거든요.
예,
이 명절 다가오는 거를.
예, 예,
좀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이제 좀 연휴가 지나면 해야 될 일이 있잖아요.
예, 그렇죠.
이제 하반기 취업 준비인데요.
예.
어떤 각오로 좀 임해야 될까요?
예, 명절 때 되면은 친지분들이 그 덕담을 많이 해주죠.
네. 네.
근데 그 본인은 덕담이라고 생각하는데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덕담이 아니에요.
그렇죠. <laughs>
그래가지고 <laughs> 친지들이 해주는 말씀, 그거는 이제 사랑으로 받아들이고, 그리고 봉투도 받아들이고, 예, 그리고 나머지는 다 그냥 내려놓고, 예, 무시하고, 예, 취업과 관련된 것은 취업 전문가들의 얘기를 들어주세요.
네. 음. 네. <laughs>
우리 같은 방송 열심히 듣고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쌤, 오늘은 좀 매년 취업 선호도 조사에서 최상위권인 CJ그룹 채용 소식을 좀 전해주신다고 들었는데요. 좀 CJ그룹이 특히 여성이나 인문계 학생들에게 인기가 있다고 들었어요. 좀 이유가 뭔가요?
어, 그럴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익숙해요. 생활 밀착형 산업을 하고 있는 그룹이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시-, 어, 마트 가보면 제일제당 제품들 쫙 진열돼 있죠.
네.
우리 부엌에서, 어, 주방에서 한 바퀴만 돌면 한 바구니 나올 거예요.
네. <laughs>
씨제이 제품들이.
맞아요. 네.
그러, 그러죠. 친구들 만나, 밖에서 만나, 어디서 만날까? 뚜르제로스에 만날까? 아니면은 뭐 투썸 플레이스에서 만날까?
음.
오랜만에 영화 한번 볼까? 아, 나 저기 롤빗 하나 사야 되는데 올리브영이나 갈까? 이런 얘기 해, 하다 보면 생활 속에 가까운 곳에 씨제이가 다 있어요.
네. 네.
다.
그러네요. 네.
그리고 아, 어디 나가기 귀찮은데 그냥 택배로 뭐 시키자.
음.
대한통운이 또 배달해 주잖아요.
<laughs> 맞네요. 네.
그러니까 모든 것이 다 있다. 그래서 여성들에게 익숙한 비즈니스를 많이 하고 있는 비즈니스 포트폴리오가 그렇게 구성되어 있다.
어.
또 집에서 드라마 볼 수도 있잖아요.
네. 네.
어, 그러니까, 어, 익숙해서 인기 있는 것 하나 있고요. 두 번째는 대규모 채용을 하는 그 그룹사들 중에서 인문계 학생들이 지원할 수 있는 곳이 굉장히 많아요.
음. 네. 어.
그러니까 전공에 대한 제약이 없고 인문계들도 많이 지원할 수 있는 곳이 많다. 그래서 또 인문계 학생들한테도 인기가 좋고요.
네.
또 하나는 기업 문화가 좋아요. 괜찮습니다.
음.
씨제이 다니는 사람들은 그렇게 동의하지 않는데요.
네.
저는 많은 기업들을 프로젝트를 하면서 어, 경험을 해보니까 씨제이가 유연한 문화 그리고 여성에게 친화적인 문화를 가지고 있는 것은 맞습니다.
<laughs> 네. 네.
그, 그리고 이제 이게 결과로도 나타나는 게 여성 채용 비율이 굉장히 높아요. 어, 보통 오십 퍼센트 이상 여성으로 뽑습니다.
음.
예, 그래서 여성들 그리고 인문계 학생들한테 인기가 좋을 수밖에 없고요.
오. 네.
또 하나 우려스러운 것은 살짝 환상을 갖고 접근하는 친구들도 있어서 인기가 좋습니다.
아.
<laughs>
<laughs> 아, 인기 있는 이유가 다 있네요.
예, 그렇죠.
네, 그럼 자세하게 좀 CJ그룹은 어떤 비즈니스를 하는 곳인가요?
예, 씨제이의 비즈니스 포트폴리오를 보면은 굉장히 시너지가 잘 나오도록 구성이 돼 있어요.
네. 음.
그래서 크게, 어, 사업부를 어떻게 나누느냐면 식품과 식품 서비스, 그리고 생명공학, 물류와 신유통, 그리고 엔터테인먼트 and 미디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네. 네.
일단 식품과 식품 서비스는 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제일제당의 식품 부문, 이게 구성이 돼 있고, 여기는 당분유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음. 음. 네.
어, 그 밀가루, 어, 기름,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생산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식품 서비스 쪽에서는 푸드빌, 푸드빌, 빕스라든가 트레이더스, 투썸 플레이스 이런 데들이 있고, 그 다음에 그, 어, 식자재 유통 사업도 합니다.
네. 음. 네. 음.
프레시웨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네.
이게 식품과 식품 서비스 군으로 분류가 돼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생명공학이라는 게 있어요.
네.
생명공학, 씨제이가 그런 것까지 하나라고 하는데 CJ 제일제당 안에 바이오 사업부가 있어요.
음.
여기서 어, 그 핵산, 아미노산, 뭐 사료 이런 것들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네.
이게 세계적으로 굉장히 세계 일 위 하는 그런 제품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오. 네.
그 다음에 우리가 익숙한 또 물류와 신유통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한통운, 대한통운이 있고, 이엔엠이 여기가 또 있어요.
음. 네.
이엔엠의 그 commerce 사업이라고 있어요.
음. 네.
예전에 오쇼핑이라고 하는 부분, 이게 이제 이엔엠으로 합쳐지면서 이제 물류 신유통 이쪽에 속해 있고요.
네. 음.
그 다음에 올리브영, 우리가 익숙한 그런 곳이 있고, 또 하나 엔터테인먼트 미디어, 우리가 좋아하는, 그러니까 티비엔을 비롯해서 많은 방송, 음악, 뭐 영화 이런 것들을 제작하는 그런 곳이 이엔엠이라는 회사가 있고, 그것을 상영하는 씨지비가 있고, 그리고 이런 드라마를 제작하는 스튜디오 드래곤이라는 데가 있어요.
음. 네. 어.
굉장히 유명한 드라마들을 많이 만들어내고 있어요.
음. 어.
만들어서 우리 씨제이만 납품하는 것이 아니라 일반 그 방송사에도 납품을 하고 넷플릭스에도 납품을 하고, 대표적으로 최근에 빅마우스, 그리고 갯마을 차차차 뭐 이런 것들을 만들어내고 있는 회사예요.
음. 음. 네.
그 다음에 이제 지주사와 인프라를 담당하고 있는 데가 있는데, 여기는 건설 사업도 있어요.
네.
CJ 건설도 있어요.
음.
CJ 건설도 있고 올리브 네트워크스라는 아이티 기반으로 사업을 영위하는 그런 회사도 있습니다.
네. 네.
예.
이렇게 인기 있는 CJ그룹 채용은 또 어떻게 진행되는지가 궁금한데요. 이 태성쌤이 각 전형과 특징, 좀 모집 분야까지 설명 좀 해주실까요?
예, 이거 정말 어려웠어요. 제가 이거 조사하는데 다른 회사는 어, 접수 시기, 마감 시기 거의 동일했고, 모든 계열사가 모두 다 동일했고, 어, 직무도 굉장히 그 단촐하게 되어 있는 데들이 많은데, 여기는 너무 힘들었어.
네. 음. 네.
이게 마감 기한이요.
네.
구월 이십오일, 이십팔일, 구월 삼십일, 시월 삼일, 시월 사일 이렇게 돼 있어요.
다 다르군요. 아.
그래서 친구들끼리 싸울 수도 있을 것 같아. 야, 나 제일제당 지원하는데 야, 이십오일 마감이야.
<laughs> 네.
야, 뭔 소리야. 이십팔일 마감이야.
네. 그 얘기 예민하거든요.
예, 그렇게 싸우거든요.
<laughs> 네.
근데 같은 제일제당 내에서도요, 식품사업부 같은 경우에는 이십오일 이십삼 시 마감이에요.
네.
그리고 바이오 사업부 같은 경우에는 이십팔일 십칠 시 마감이에요.
음. 와.
그러니까 다르다고요. 또 같은 날, 야, 이십오일 마감이야 라고 하고서 안심을 하고 있었는데, 아, 우리는 이십삼 시까지 마감이야, 제일제당 식품이 이십삼 시라고 알고 있는데, 맞아요.
어. 네. 네.
이십삼 시는 맞아요.
어.
그런데 Feed and Care라는 분야가 있는데 거기는 같은 이십오일이지만 십팔 시 마감이에요.
네. 어.
그러다 보니까 이거 각자 확인하셔야 돼요. 내가 지원할 곳이 어디냐를 생각하고 마감 시간이 어딘가라는 걸 분명히 확인해야 돼요.
네. 어.
같은 그 계열사라도 시간이 다릅니다. 날짜가 다릅니다.
어.
그래서 자세히 봐야 되고요. 어, 지금 마-, 어, 많이, 가장 많이 뽑는 직무 수가 가장 많이, 많이 나온 데가 씨제이 이엔엠 엔터테인먼트 부분이에요.
네.
서른한 개가 나왔고요.
음.
그 다음에 대한통운이 열 개, 그리고 제일제당의 식품사업부가 스물여섯 개, 그리고 제일제당의 바이오 사업부가 스무 개, 이렇게 가장 많이 나온 데들이 여기가 있습니다.
네.
나머지들은요, 제가 자세히 설명드리기가 힘들 것 같아요.
음.
각자 찾아보셔야 되고요.
네.
이제 마감 시간에 대해서 말씀드렸으니까 이제 계열사별, 직무별로 채용 방식도 다양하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네.
채용 방식이요, 기본은 있어요. 우리가 지원서 접수를 하고요, 온라인 테스트를 하고요, 그러니까 인적성 시험을 온라인 테스트를 할 겁니다.
음. 네.
그리고 나서 일 차 면접하고 이 차 면접하는 게 가장 일반적이에요.
네.
근데 계열사별, 직무별로 요것도 또 달라요.
어.
그러니까 일 차 면접을 끝내고 인턴 과정을 한 이 주 정도 한 후에 그 다음에 이 차 면접을 하는 그런 데들도 있고요.
네.
이 순서가 바뀌어 있는 데들도 있고요.
음.
중간에 아이티 테스트가 들어가 있는 데들도 있고, 그래서 다르다라는 것을 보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 씨제이 보면 recruit 점 씨제이 점 넷이라는 데 가보면 자세히 설명돼 있거든요.
네. 네.
그걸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하나의 특징 하나만 재밌는 것만 알려드릴게요.
네.
씨제이 제일제당의 면접은요, 재밌는 게 하나가 더 들어가 있어요.
어?
그 피어 면접이라고 해가지고 입사한 지 얼마 안 되는 엠지세대 실무진들이 들어와서 일차적으로 면접하는 게 있어요.
뭔가요? 네. 오.
그래서 일반적으로 알려주기로는 이 부담 없다, 그냥 대화하고 그냥 진짜 면접 들어가는 거다라고 하는데 이때도 평가를 합니다.
네.
방심하지 마십시오.
어. <laughs> 네.
네.
선생님, 근데 씨제이그룹은 이 계열사와 직무에 따라서 서류 마감일도 다르지만 그 질문 내용도 많이 다르다고 들었거든요.
예. 예.
근데 오늘은 씨제이그룹 주요 계열사에서 공통으로 많이 나오는 질문 위주로 소개해 주신다고 들었습니다.
예.
좀 그 대응 전략도 함께 부탁드릴게요.
예. 이게 그 계열사들도 많고 다양하게 진행을 하기 때문에 제가 다 말씀드리지는 못하고 주요 계열사 위주로 말씀드릴게요.
네.
오늘은 제일제당, 그리고 대한통운, 이엔엠.
네.
아, 씨제이에서는 여러분들 나중에 면접을 보더라도요, 저처럼 제일제당, 대한통운, 이엔엠 이렇게 얘기하면 되게 싫어합니다.
네. 네.
앞에 씨제이를 붙여주셔야 돼요. 씨제이 제일제당, 씨제이 이엔엠, 씨제이 대한통운 이렇게 말씀 주셔야 돼요.
어. 네.
그리고 다양한 질문 중에서 공통적으로 나오는 것 위주로 말씀드릴 텐데요. 어, 지원, 주로 가장 많이 나오는 게 지원 동기 쪽이에요.
네.
우리 회사 왜 지원했니? 이 직무를 왜 지원했니?
음.
라는 질문이 제일 많고요. 그 다음에 비즈니스에 대한 이해도를 묻는 질문들이 가장 많습니다.
네.
그래서 이걸 하나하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씨제이 계열사 좀 지원 동기에 관한 그런 질문을 말씀해 주셨는데 좀 작성할 때 유의할 점 같은 게 있을까요?
예. 그래요. 이게 일 번 질문으로 많이 나오는데요.
네.
어, 우리 회사에 지원한 이유, 직무에 지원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라고 묻고 어, 이 계열사이어야만 하는 이유를 분명히 얘기하세요 라고 구체적으로 묻고 있고, 그리고 지원, 지원 직무에 대한 관심을 갖게 된 계기, 그리고 입사 후에 어떻게 성장하고 싶은가, 이것을 묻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일단은 이 틀대로 써주세요. 그것이 제일 중요하고요.
네.
그 다음에 우리가 자소서를 작성할 때는 항상 제일 먼저 생각해야 될 게 있어요.
네.
뭐냐면 왜 묻지? 어, 평가 항목이 무엇이지?
음.
그냥 묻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어, 이 친구가 얼만큼 글을 잘 쓰는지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 자소서 질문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 글을 통해서 우리가 원하는 사람인지 여부를 확인하고 싶은 거예요.
네. 네. 음.
그래서 평가 항목이라는 게 분명히 존재하거든요.
네. 음.
그래서 지원 동기 같은 경우에는 평가 항목이 무엇이냐 하면 우리 회사의 비즈니스를 얼만큼 잘 알고 있느냐, 이것을 묻는 것이 우리 회사의 지원 동기입니다.
네. 음.
그래서 이건 어떻게 해주면 좋으냐면 추천하는 글의 구조는 있습니다. 맨 앞에 내가 기업을 선택할 때 나는 이런 것을 중요하게 봐 라는 기준을 먼저 제시를 해주시고요.
네. 네. 네.
그리고 그 기준이 A, B가 있다면 A는요 하면서 이야기를 풀어나가는 거예요.
네.
예를 들어서 나는 미래에 지속적으로 발전 가능성 있는 그런 기업에서 일하고 싶습니다. 또는 나는 생활 밀착형, 내가 일상생활 속에서 가까이 접할 수 있는 그런 쪽에서 일을 하고 싶습니다.
음. 네.
또는 내가 배웠던, 그동안에 경험했던 것이 가장 잘 활용될 수 있는 그런 기업에서 일하고 싶습니다.
음.
이렇게 조건을 딱딱 걸어놓고요.
네.
그 다음에 그걸 하나하나씩 짚어나가는 거예요. 미래 발전 가능성 있는 기업이다 라는 것을 기업 분석했던 내용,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고 이 기업은 여기에 어떻게 대응을 하고 있고 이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발전 가능할 거야 라는 식으로 얘기를 펼쳐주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건 걸었던 거, 내가 배웠던 것, 내가 경험했던 게 가장 잘 활용될 수 있는 곳에 일하고 싶어 라고 했다면 내가 학교에서 무엇을 배웠고 외부 교육기관에서 뭘 했고 어, 공모전에서 무엇을 했고 어떤 인턴을 해봤고 이런 것이 여기서 이렇게 활용될 수 있을 거야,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펼쳐나가 주시는 거예요.
네. 음. 네. 네. 음. 네. 음.
그러니까 글의 구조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네.
기준을 세워라, 그리고 그 기준에 맞는 그 근거를 뒤에 받쳐줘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음. 네.
그 다음에 이제 향후 포부를 그 다음에 이어서 써야 되는데, 향후 포부는 여러분들의 꿈과 소망을 궁금해하지는 않습니다.
네.
기업에서는 그냥 내가 기업에 들어와서 얼마큼 재밌게 살지 이런 거 궁금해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회사는 미래에 어떻게 비즈니스가 변할 거야, 직무는 그 변화되는 환경에 따라서 어떻게 변할 거야, 그것에 따라서 내가 어떻게 선제적으로 대응하고 그리고 무엇을 준비하고 있을 거야, 이것을 얘기해 주는 것이 향후 포부입니다.
네. 네. 어. 음. 네. 어.
이런 식으로 일 번 지원 동기 부분은요, 회사의 비즈니스에 대해서 내가 이렇게 잘 알고 있어 라는 것을 자료조사하고 넣어주시는 것이 핵심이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음. 네, 그럼 좀 계열사에서 공통으로 많이 나오는 질문, 다음은 직무 역량 관련 질문이거든요.
예.
또 직무 역량 항목을 보면요, 좀 자신이 지원하는 직무에 관해서 잘 알고 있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좀 구체적인 예시도 함께 쓰는 게 또 중요하잖아요. 좀 태성쌤은 직무 역량 관련 질문 어떻게 쓰는 게 좋다고 생각하시는지.
예, 질문에서 요구한 대로 써주시는 것이 일단 제일 좋아요.
네. 어.
구조는. 여기서 질문을 보면 대표적인 것 뽑아보면 본인이 지원한 직무 수행 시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역량이 뭐야? 어, 그것을 중심으로 직무를 정의를 해봐라 라고 했어요.
네. 어.
그리고 나서 그 직무를 잘 수행할 수 있는, 본인이 잘 수행할 수 있는 이유가 뭐야? 그 근거 얘기해봐 라고 요구를 하고 있거든요.
네.
이대로 써주세요. 여기 일단 평가 항목은 직무에 대한 이해도를 평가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전문성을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얘기를 해주시면 좋고요.
음.
또 하나 핵심 제가 키워드를 드리면은요. 기업에서는, 우리 씨제이에서는 어, 이 자소서든 면접이든 이것을 fit test라는 용어를 많이 씁니다.
네.
이 친구가 얼만큼 훌륭하냐, 전문성을 가지고 있느냐가 아니라 그 가지고 있는 전문성, 본인의 학문적 지식 이런 것이 우리 회사 이 직무에 얼만큼 잘 적응이 되고 활용될 수 있는가, 이것을 궁금해 입니다.
음. 음. 음.
그래서 핏하다는 것을 보여줘야 돼요.
음.
내가 이만큼 전문적 지식이 깊어라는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음.
그래서 이 직무를 알아야 돼요.
네.
이 직무를 알고 이 직무에서 필요로 하다는 직무 역량을 정의해야 돼요.
음. 네.
그런데 여러분들 마음대로 하지 마십시오.
네.
씨제이는요, 모든 그룹사 중에서 어, 직무에 대한 소개를 제일 잘 해놓은 곳인 것 같아요.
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씨제이 recruit 점 씨제이 점 넷에 가보면은요, 각 계열사 각 직무별로 선택을 하면은 구조가 이렇게 돼 있어.
네. 음.
이 일은 무엇을 하는 것이야 라는 것을 아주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일을 잘 하기 위해서 필요한 직무 역량은 무엇이 있습니다라는 것도 자세히 설명하고 있고, 이 일을 계속하다 보면 앞으로 커리어 패스는 어떻게 가져갈 수 있어, 어떻게 성장할 수 있어, 이런 것들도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여기서 이제 중간에 이 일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역량은 무엇이야 라는 거 설명되어 있는 거 있거든요.
네.
거기 그 계열사마다 좀 다르긴 하지만 뭐 직무 역량, 필요 역량, 어떤 데는 뭐 qualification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게 있어요.
네. 음.
거기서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보고 거기서 키워드를 뽑는 거야.
음.
키워드를 뽑아놓고 엑셀에다 정리해놓고 그것과 관련된 내 경험, 내 지식이 무엇이 있는가라는 걸 옆에다가 나란히 써놓고 그거 중심으로 이야기를 펼쳐나가 주셔야지 점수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핏입니다. 여러분들이 얼만큼 베스트인가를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얼만큼 일치하는가를 보여주는 것이고, 그 일치하는 것을 보여주, 보여주는 기준은 씨제이 홈페이지에 다 나와 있다.
네.
그걸 기준으로 써라. 이런 말씀 드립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이 다음 공통 질문은 only one 관련된 질문인데요. 씨제이그룹의 좀 대표적인 경영 철학이라고 들었어요.
예.
이 항목은 좀 어떻게 써야 될까요, 쌤? 네.
예, 씨제이에서 only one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자소 쓸 때도 이거는 하나의 팁인데요.
네.
only one을 띄어서 쓰지 마세요. 붙여서 쓰세요.
어.
이것도 또 민감해요. 아까 제가 대한통운이 아니라 씨제이 대한통운 이렇게 하는 것이 좋다라고 얘기하듯이 이런 거 하나하나에 좀 민감합니다.
네. 네. 어.
그래서 only one이라는 게 있는데 이 only one의 의미가 무엇이냐면 최고, 최초, 최고 차별화, 이것을 only one이라고 합니다.
네. 음. 네.
우리는 모든 것이 그냥 무조건 최고여야 돼가 아니라 유일해야 돼, only one이어야 돼.
네. 음.
최고이고 최초이고 차별화가 된 것이 있어야지만 돼. 우리의 비즈니스도 그렇게 해나가고 있어.
음.
실제 비즈니스를 그렇게 해 나가고 있는 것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그러면 여기서 일을 잘하기 위해서는 너희들도 그래야 돼 라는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어, 쓰기 위해서는 뭐를 생각해야 되느냐면 일단 only one에서 말하고 있는 최초, 최고 차별화, 이것이 이 회사에서 그것을 구현한 사례를 먼저 뽑아보세요.
네. 음.
씨제이에서 최초 또는 최고 또는 차별화해서 성공했던 그 사례를 뽑아놓고, 그리고 내가 그것, 비스-, 최초 최고 차별화를 했던 경험을 뽑아놓고 그러니까 이런 씨제이에 내가 이렇게 맞아떨어질 수 있어 라는 것을 연결시켜주는 것이 핵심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네. 음. 네.
이렇게 왜 복잡한 걸 쓰라고 하느냐면은 목적이 있어요.
네.
고생하라고.
어. <laughs>
음, 고생해서 쓰지 않으면 우리 회사에 들어와서도 금방 나갈 거야.
네. 어어.
정말 이렇게 애타게 들어오고 싶고 이렇게 고생해서 써야지만 우리 회사 들어올 수 있어 라는 말을 해주고 싶은 거예요.
음. 네.
그리고 어, 우리 씨제이가 무엇을 추구하고 있고 그리고 어떤 기업인지 알고 지원해 제발, 이런 의미에서 이런 질문들을 중간중간에 넣고 있습니다.
음. 네. 네. 그럼 다음 공통 질문으로 가볼게요. 비즈니스 이해에 관련된 질문입니다. 보면은 각 그룹별로 CJ그룹 계열사별로 비즈니스 이해 항목이 나와 있는데요. 각각의 좀 설명 좀 해주실까요?
예, 비즈니스 이해에 대한 질문은 CJ 제일제당으로 예를 들면 식품산업군에서 우리 제일제당이 속한 식품산업군은 급속한 환경의 변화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식품산업군의 지원 직무 스페셜리스트로 미래에 어떻게 일을 하고 싶은지, 어떻게 성장하고 싶은지 얘기해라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네.
그냥 향후 포부를 묻는 것이 아니라 우리 환경의 변화에 노출되어 있는데 그거에 따라서 우리 비즈니스가 영향을 받고 있어.
네.
그거에 너는 미래에 어떻게 대응할 거야. 아까 제가 앞에서 얘기했던 거하고 맥을 같이 합니다.
음. 네.
그러니까 내가 앞으로 어떤 꿈을 가지고 있어, 리더로서 성장하고 싶어, 단순히 그걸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비즈니스는 이렇게 변하고 있으니까 그거에 어떻게 대응할 거야 라를 얘기해 주라는 얘기야.
네. 네.
그러니까 이것도 우리가 생각해야 돼요. 왜 물었을까? 어, 우리 비즈니스 좀 알고 지원해 라는 것입니다.
음.
그것도 현재가 아니라 미래에 어떻게 발전할 것이고 그거에 따라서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를 써달라는 얘기예요.
네.
대한통운도 마찬가지예요. 물류업계 현재 트렌드 얘기해라. 물류업계의 전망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써라.
네.
엔터테인먼트도 당신이 봤던 드라마, 영화 이런 것 중에서 기억에 남는 거 컨텐츠 하나 써, 어, 적어보고 당신이라면은 어떻게 이것을 개선하겠는가.
네. 네.
우리 비즈니스 제발 좀 알고 지원해 라는 겁니다.
음.
그래서 내가 지원한 기업의 비즈니스를 알아야 돼. 그런데 우리 회사 것만 알, 알면 되느냐?
음.
그게 아니라 우리 회사, 회사가 속한 그 영역에서 경쟁은 어디 하고 있는지, 그리고 시장과 산업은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이것을 뽑아놓고 얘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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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전반적으로. 네. 어.
그래서 화두만 던져 드릴게요.
네.
이것을 알기 위해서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눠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음.
사회적 변화, 그리고 기술의 변화, 그리고 제도의 변화가 어떤 변화들이 있을까?
네.
예를 들어서 사회적 변화 하면은 코로나가, 아니면 일 인 가족의 증가, 고령화가, 웰빙 추구, 엠지 세대 증가, 이런 것들이 어떤 우리 제일제당에 또는 물류에 어떤 영향을 줄 것인가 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어, 기술의 변화는 에이아이, 빅데이터, 아이오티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줄 것인가?
음. 음. 네.
제도의 변화는 각종 환경 규제 이런 것들이 있죠.
음.
이런 것들이 어떤 변화를 줄 것인가를 생각해 보세요. 대표적인 예를 하나만 예를 들어드리면 이해가 쉬울 거예요. 일 인 가구 수가 증가하고 여성 근로자 수가 증가함에 따라서 CJ 비즈니스가 많이 바뀌고 있어요.
네. 네.
뭐냐면 제품들이 에이치엠알들이 굉장히 증가하고 있고요.
음.
제품들이 고급화되고 있어요.
네.
대한통운 같은 경우에도 온라인 쇼핑 시장이 성장함에 따라서 코로나 이런 것의 영향으로, 그리고 소비 패턴도 달라지고 있어.
네.
대, 예전에 대량 소, 소빈도였다면 이제는 소량 다빈도야.
음.
그래서 대한통운의 창고도 굉장히 많은 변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요것들이 우리에게 어떤 변화를 주고 있는지를 조사해서 얘기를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좀 공통으로 나오는 자소서 질문 중에 실패한 경험을 묻는 질문도 있었거든요.
예.
이 부분은 어떻게 작성하면 좋을까요?
예, 이거 평가 항목 도전 열정입니다.
네.
그러니까 실패했던 것이 그냥 내가 게을러서 실-, 실패했던 거라기보다는 좀 더 높은 목표 세우고 그것을 위해서 아득바득 노력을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실패했어.
네. 음.
거기서 무엇을 느꼈어?
음.
그것을 다음부터는 어떻게 했어? 라는 식으로 얘기를 해줘, 해줘야 돼요.
네.
그래서 일단 공감대를 형성해야 됩니다. 실패했던 것이 게으른 것이 아니라 뭔가 도전하기 위해서 했던 시도 중에서 실패했던 것을 써주시면 좋고요.
음.
근성을 가지고 독한 마음으로 끝까지 해냈던 그런 경험을 찾아서 쓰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씨제이그룹 계열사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공통 질문으로 쌤이 팁을 주셨으니까요. 참고하셔서 좋은 결과 만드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내일코칭의 김태성 강사님과 함께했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모두의 채용톡톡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내일 같은 시간에 찾아뵙도록 할게요. 톡톡.